잠언서 22장 29절을 다 같이 한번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자기의 일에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
사람을 보았느냐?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
아멘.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오늘 하나님 나라의 전문가, 하나님 나라의 전문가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 사역부장 블레싱이 있는데요. 사역부장님들 뿐만 아니라 <clears throat> 모든 리더들, 모든 부서를 책임지고 있는 리더들, 어쩌면 사회에서 일을 하고 있는 직장인들, 사업자들에게도 필요한 말씀일 수 있겠습니다. 자기 일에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 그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 무언가에 매진해서 전문적인 기술을 익히고 그 일에 최선을 다해서 나의 것으로 만들어서 나만이 할 수 있는 그런 프로페셔널이 됐을 때 그 사람은 왕 앞에 설 수 있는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 생활하고 신앙생활 하다 보면 중요한 당연한 논리죠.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방식을 잃어버릴 때가 있어요. 신앙인이니까, 크리스찬이니까 게을러도 괜찮지 않을까? 그렇지 않습니다. 일반 사람들과 똑같이, 물론 살아가는 방법은 다릅니다. 철학도 다릅니다. 목표도 다릅니다. 저희는 돈을 위해서 성공지향적으로만 살아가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도 똑같이 최선을 다해서 모든 일에 감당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전문가가 돼야 돼요. 저는 오늘 사역 부장님들에게 그리고 오늘 모든 리더들에게 특별히 첫 번째는 예배 중심으로 사역하길 소원합니다. 우리 교회는 예배 중심의 교회가 돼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예배자를 찾으세요. 예배자 찾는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아버지께 참으로 예배하는 자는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느니라. 하나님 이렇게 찾으시는 거예요. 예배자를 찾는데 없어요? 교회의 어떤 구조나 운영 때문에 없어요? 그럼 안 되는 거죠. 어쨌든 예배할 수 있게끔 다 도와야 되는 겁니다. 첫 번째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다 도와야 돼요. 너무 일이 많아갖고 예배가 진행이 안 되면 일들을 줄여야 되는 거예요. 예배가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요. 예배에 실패하면서까지 다른 일을 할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교사들도 제가 몇 년 전부터 말씀드려요. 2부 예배 드리지 않는 청년들은 4부 예배 드리지만 장년부 중에 2부 예배 드리지 않는 교사들은 임명하면 안 된다. 계속해서 또 권면도 하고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얘기를 해야 된다. 예배가 중요하기 때문에 자기 예배 온전히 드리고 그 다음 봉사 부서 가서 하는 거죠.
예배 중심으로 사역하라. 우리 지금 10명이 넘는 사역부장님들이 예배 중심으로 사역하기를 소원합니다. 또한 두 번째는 외칠 수 있는 캐치프레이즈를 만들라. 사역부장님들은요, 사역부서잖아요. 교육부장들도 그렇지만 모든 리더들, 초원지기 목자들도 그렇지만 공동체 10부장이죠. 10명, 20부장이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회원들이 더 많아지면 100부장, 50부장, 100부장이 됩니다. 캐치프레이즈를 만들면, 캐치프레이즈가 뭐냐면요, 다른 사람에게 주의를 끌기 위한 어떤 문구, 문장들을 말하는 거예요. 캐치프레이즈, 문장을 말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어떤 초등부에서 이랬대요. 아이들끼리 만날 때마다 캐치프레이즈를 외치는 거죠. 어떤 표어를 외치는 거예요. 하나님 기쁨 되기. 아이들 만날 때마다 하나님 기쁨 되기, 하나님 기쁨 되기. 아, 하나님 기쁨이 돼야 되는구나. 이런 거예요. 깃발을 잘 흔들어야 무리가 잘 따라옵니다. 여러분, 깃발을 잘 흔드시는 분들이 리더형인 거죠. 그리고 제가 배우고 확신에 거하라 외치지 않습니까? 모든 설교들을 요즘 계속 적용하고 있어요. 장로교가 뭔지 배우고 확신에 거하라고, 직분론이 뭔지 교회론이 뭔지 배우고 확신에 거하라, 예배가 뭔지 배우고 확신을 거하라. 왜 하필 이때 올해 왜 배우고 확신에 거하라고 했을까? 올해 우리 교회 전체적인 영적 상태를 봤을 때 배움에 더 필요하고 확신에 더 차야 되기 때문이죠. 그렇게 하면서 깃발을 전 흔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부서가 그렇게 해야 되는데요. 예를 들어 가정사역 부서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를 들어 다른 데 이제 세미나 참석했다 오다가 가정사역 전문가들이 전문적으로 하는 그런 단체였는데요. 세미나 갔다 오면서 돌에 새겨 있는 캐치프레이즈에 꽂혔어요. 예를 들어 이런 거죠. 가정을 천국으로, 천국을 가정으로. 머리에 싹 꽂히잖아요. 이런 표현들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 가정사역 부서에서도 가정을 천국으로, 천국을 가정으로. 뭐 일터사역 부서는 골323, 골323 뭐죠? 골323 하면요, 골로새서 3장 23절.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그러면 일터 사역자들 직장 선교부나 뭐 실업인 선교부나 다 모이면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누가 한 명이 골323 이러면 모든 일을 주께 하듯, 모든 일을 주께 하듯 하면 직장 생활을 그렇게 하자는 거죠. 캐치프레이즈가 중요한 거예요. 짧은 단어지만 머리에 박힐 수 있는, 그걸 잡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말씀을, 그런 신학을, 성경적인 그런 문장들을 말하는 겁니다. 그게 이제 깃발을 흔드는 거예요. 세 번째는요, 일을 분배해야 됩니다. 회원들에게 골고루 나눠줘요. 혼자 하면 안 돼요. 좋은 리더들은 혼자 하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일을 분배하고 할 수 있도록.
이번에 사역 부서들도 막 많아졌잖아요. 장로님들께 제가 또 같이 협력하면 의논하면서 사역 부서를 만들자 이렇게 왜 말씀드리고 이렇게 만든 거예요. 사역 부서를 통해서 일할 사람 우리 교회 일꾼들이 너무나 많잖아요. 너무나 많은 재원들이 있는데 일할 장소가 있어야 되고 사역 부장들이 더 나서서 해야 되는 거예요. 위원회에서는 이제 관리해주고 도와주고 영적인 일을 책임져주는 위원장이 있고요. 목사님들은 또 교육적으로 말씀으로 지도하고 실제적으로 일들을 부장님들이 할 수 있도록 자리를 내주는 거죠. 그러면서 일을 분배하면서 리더는요, 회원들을 살펴야 돼요. 일을 분배하고 일만 시키면 안 됩니다. 차라리 혼자 하는 게 나아요. 상처 입히려면 차라리 혼자 하는 게 낫습니다. 근데 그 양떼를 살피면서 일을 주면서 함께 협력할 수 있다면 일을 같이 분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말씀에 뭐라고 적혀 있습니까? 내 양떼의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며 내 소떼에게 마음을 두라. 양이라고 쳤을 때, 소라고 쳤을 때 목자가 되어서 양떼를 부지런히 살피고 그 소떼에게 마음을 두고 한 명 한 명, 사역부서면 그 회원들에게, 교육부장이면 그 아이들 학생들에게, 뭔 리더들은 초원지기들은 목자들에게, 목자들은 목원들에게, 장로님들은 전체 평원 사람들에게 부지런히 살피고 그 소떼에게 마음을 두는 거죠. 그러니까 일을 분배하고 회원들을 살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전문가가 되라. 오늘 말씀의 근거에서 전문가가 되라. 제가 여지껏 4개 말씀드렸습니다. 예배 중심으로 사역하라. 하나님 나라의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는요, 예배 중심으로 사역하라. 외칠 수 있는 캐치프레이즈를 만들라. 일을 분배하고 회원들을 고루 살펴라. 마지막 네 번째는 뭐라고? 전문가가 되라. 내가 먼저 전문가가 돼야 돼. 그 일에 있어서는 내가 최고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게 리더가 돼야 되죠. 지금 전문가가 되라 말씀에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 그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능숙한이라는 것은요, 마히르, 빠른, 신속한, 준비가 잘 된 이란 뜻입니다. <clears throat> 자기 일에서만큼은 빠르고 신속하고 준비가 되는 거예요. 이 자리를 빌어 방송부에게 너무 감사드리는 것은요, 김근우 집사님, 김은주 권사님, 또 우리 청년들도 있죠. 또 이문범 집사님, 막 다 전문가로서 밖에서 방송 일을 한 분이 아닌데 지금 카메라 돌아가는 거 하며 지금 자막 돌아가는 게 전문가 수준으로 준비하고 능숙하게 다루는 거예요. 그렇게 열심히 하는 거예요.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 정말 자기의 시간과 노력을 다 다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이 사회에서도 왕 앞에 서는 거예요. 높은 사람들 앞에 서는 것입니다. 좋은 자리에 서는 겁니다. 하나님의 일은 어떻습니까? 더 그렇다는 거죠. 요셉도 그랬어요. 가정의 일에 전문가였습니다. 가정 총무가 돼서 가정을 너무나 잘 돌봤어요.
그렇죠? 그래서 보디발의 그 가정총무가 되어서 다 맡겼잖아요. 그리고 감옥 가서도 감옥 일의 전문가였습니다. 결국 그가 왕 앞에 섰고 총리가 됐죠. 이 말씀에 근거해서 우리 모든 사역부장님들, 모든 리더들, 우리가 전문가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나라의 전문가로서 교회를 잘 돌보고 정말 대충대충 하는 게 아니라 제대로 잘 살펴서 교회를 더 건강하게 만들고 사회도 더욱더 사회에서도 전문가가 되어서 최선을 다하여 왕 앞에서는 모든 성도들 되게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자기의 일에 능숙한 사람 보았느냐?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에 근거해서 우리도 하나님 나라의 전문가 되게 하시고, 특별히 사역부장님들 하나님께서 복 주셔서 자기가 맡은 분야에 있어 전문가가 되고 최고가 될 수 있게, 그러나 교만하지 않도록 잘 섬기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